안녕하세요. 정보쌤이에요. 드디어 삼 단원을 시작하네요. 삼 단원과 사 단원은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단원인데요. 삼 단원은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 단원으로 실생활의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단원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단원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레네요. 삼 단원 첫 수업인 문제의 이해, 지금 바로 시작해봅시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하기 위해서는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이해, 분석, 해결하기 위해 먼저 문제가 뭔지 알아야겠죠? 문제란 어려운 상황 또는 해결해야 할 과제를 의미합니다. 단편적인 예로 수학 문제가 있죠? 문제 해결이란 원하는 결과를 얻거나 문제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학 문제를 품으로써 답을 도출하는 것이 되겠죠? 문제 해결 과정이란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과정으로서 수학 문제 풀이 과정이 되겠네요. 문제 해결 과정은 문제 이해, 문제 해결 계획 수립, 계획 실행, 평가하기 이렇게 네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이 네 단계는 앞으로 또 등장하니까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문제 해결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문제 이해 단계입니다. 문제 이해란 문제 안의 다양한 요소를 찾아 각 요소의 관계를 파악하여 자신의 언어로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하면 문제 상황을 분석해서 문제 해결에 필요한 핵심 요소를 추출하는 것입니다. 핵심 요소를 잘 찾아내기 위해서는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잘 설정해야 합니다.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 처음 듣는 단어죠? 현재 상태는 말 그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지금 상태. 목표 상태는 문제가 해결된, 즉 목표에 도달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현재 우리들의 심각한 문제인 코로나를 주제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코로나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파악해야 하는데요. 현재 상태는 코로나십구가 점점 심해져서 감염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문제에 직면한 상태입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목표 상태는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영 명이 돼서 코로나가 종식된 상태입니다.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하기 위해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살펴봤는데요. 우리는 이제 현재의 문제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코로나 감염자가 늘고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 감염자 제로가 되지 못하는 문제를 파악해보면, 첫째, 마스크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심지어 얼마 전에는 지하철에서 마스크를 쓰라고 지적을 했더니 네가 뭔데 상관이냐며 폭행하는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둘째로 사람들의 밀집입니다. 정부에서는 밀집하지 말아라, 휴가도 웬만하면 가지 말아라 제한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로 떠나고 바다로 떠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바빠요. 셋째, 휴가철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휴가철을 맞이해서 휴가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평상시에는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기 때문에 집에서 쉬던 사람들도 휴식을 갖기 위해서 여기저기로 떠나는 거죠. 다음으로 손 씻기가 굉장히 약합니다. 집에 들어가면 당연히 손들 씻으시죠? 그런데 밖에 나가서도 손을 수시로 씻으시나요? 피씨방에서 중간중간 화장실 가서 손 씻으시나요? 물론 요즘에는 피씨방을 못 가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평상시에 외출했을 때를 생각해보면 답이 나올 거예요. 다음으로 의식이 또 부족합니다. 의식이 부족하지 않았다면 지하철에서 폭행 사건도 없었겠죠?
한국인들은 찌개를 같이 먹는 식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밥을 먹을 때 큰 대접에다가 찌개를 한꺼번에 퍼놓고 서로서로 숟가락으로 찌개를 떠서 먹죠. 국은 각자 그릇에 퍼서 먹더라도 찌개는 수저를 담가가지고 다 같이 먹는 식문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집에서 어떠신가요?
한 사람이 코로나에 감염되면 다 같이 걸리는 지름길이겠죠?
자가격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이 나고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을 하러 나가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코로나 전파자를 보면 이렇게 증상이 나타남에도 일을 하러 간다거나 자가격리를 하라고 했더니 탈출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꼭 있었습니다. 코로나를 종식시킬 마음이 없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외출을 자제하지 않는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웬만하면 약속을 잡지 말아라, 집에 있어라, 외출하지 말아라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너무 바빠요. 친구들도 만나야 되고 휴가도 떠나야 되고 커피숍 가서 커피도 마셔야 되고 음식점 가서 음식도 먹어야 되고 코로나가 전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문제를 파악했으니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면 코로나를 해결할 수 있겠네요. 문제를 이렇게 파악하고 나니까 해결 계획이 바로 세워지시죠? 마스크 꼭 쓰고 다니기, 밀집하지 않기, 손 씻기 잘하기, 자가격리 잘하기 등등. 사람들이 이 약속들만 잘 지켜준다면 코로나가 종식될 텐데 진짜 말 안 들어요. 그쵸? 두 번째 단계는 문제 해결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찾아낸 문제 해결 방법 중에서 주어진 문제에 적합하면서도 가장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문제 해결 계획을 수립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규칙성 찾기, 큰 문제를 작은 문제로 나누어 해결하기, 시행착오를 거쳐 해결하기. 함께 살펴볼까요? 규칙성 찾기는 문제에서 규칙이나 패턴을 찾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주요 증상으로는 기침, 발열, 두통, 설사 등이 있습니다. 이는 감기의 주요 증상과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기의 특징을 통해 코로나십구를 예측할 수 있겠네요. 큰 문제를 작은 문제로 나누어 해결하기는 문제가 복잡하거나 클 경우에 작은 문제로 나누어 각각의 문제를 해결해서 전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전국적으로 크게 확산된 문제를 지역별로 나누어 생각해보면 대구에서는 신천지 집합 행사가 있었고 서울에서는 사랑의 교회 예배 및 광화문 집회가, 해외 유입으로는 무료로 치료를 해준다는 소문이 돌아 외국인들 사이에서 우리나라로 오면 치료가 용이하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입국 제한을 안 하니까 해외에서 코로나에 걸려서 입국하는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집합을 제한하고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는 외국인에게는 돈을 받고 치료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행착오를 거쳐 해결하기는 말 그대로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여러 번의 시도와 실수를 통해 해결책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코로나십구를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인 시행착오를 통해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백신이 나왔다는 뉴스가 뜨고 있지만 백신이 시중에 나오기까지 이 년은 걸릴 것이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그동안 연구원들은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완벽한 백신을 개발해내야겠죠? 세 번째 단계는 계획 실행 단계입니다. 문제 이해와 문제 해결 계획 수립 단계를 통해 나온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 중에서 최적의 방법을 선택하고 실행하는 단계입니다. 꼭 하나의 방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십구처럼 다양한 방법을 동시에 실행해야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마스크는 항상 끼고 외출하기, 손 깨끗이 씻기, 기침을 팔로 가리고 하기, 아프면 자가격리하기, 사람 사이의 간격을 유지하기, 환기시키기 등의 문제 해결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모든 것을 잘 지키고 있나요? 마지막으로 평가하기 단계입니다. 평가하기에서는 문제가 올바르게 해결되었는지 확인하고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 여섯 가지 문제 해결 방법을 살펴봤지만 뭐니뭐니 해도 백신이 하루빨리 나와야겠죠? 백신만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없을 거예요. 한국 의료진과 연구진 분들을 응원하는 마음을 항상 간직합시다. 오늘 수업도 잘 이해 갔나요? 문제 해결 방법 절차는 문제 이해, 문제 해결 계획 수립, 계획 실행, 평가하기 총 네 단계를 거친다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